핵쟁이라든가 더 크루 죽돌이들이 아니면 이 5,000 프레스티지 티켓이라는 게 2년 동안 모아도 모으기 힘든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이 큰 인기를 받았던 가운데 포르자 호라이즌의 게임성을 표방했었던 또 하나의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이 있었죠. 바로 유비소프트의 더 크루 시리즈인데요. 최근에 11월 21일 게임 패스에도 그 더 크루 최신작인 더 크루 모터페스트가 추가 업데이트가 되어가지고 현재는 콘솔, PC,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는 중입니다. 자, 하와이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처음 발매 때와는 달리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되어서 지금은 포르자 호라이즌만큼 완성도도 좋고 즐길거리도 많고 또 좋아진 부분도 많다고 해서 저도 간만에 즐겨보려고 합니다. 관련해서 게임만 즐길 것이 아니라 추가적인 선물도 제공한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자 영상 켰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Xbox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렇게 Xbox 시리즈 X에다가 더 크루 모터페스트 설치했고요. 바로 한번 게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패스로도 즐길 수 있는데 저는 예전에 이 게임을 구입을 했었기 때문에 아무튼 구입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게임 패스로 즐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유비소프트 게임답게 한국어는 기본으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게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더 크루 모터페스트 게임 실행됐고요. 시동 걸기를 누르면 바로 게임으로 들어갑니다. 그래픽도 준수하고요. 거의 만약에 포르자 호라이즌 즐기셨던 분들은 동일한 재미로 아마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도 당분간은 한번 더 크루 모터페스트 플레이를 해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는 중이고요. 자, 이렇게 게임이 시작이 되면은 지금 가운데 보시면은 유비소프트 커넥트라고 있잖아요. 자, 이 부분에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들어가기 전에 미리 한번 유비소프트 커넥트 앱을 설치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한번 접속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유비소프트 커넥트 자동적으로 연결이 되고요. 바로 유비소프트 커넥트 앱이 실행이 되는데, 자, 이렇게 해당 게임에 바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 탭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모든 보상 보기라고 탭이 있잖아요. 자, 이 안에 들어가 주시면요. 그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자, 지금 이렇게 5000 프레스티지 티켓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나오는데 이걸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미 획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나오는데요. 아마 처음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이 표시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들어가 주시면은, 자, 지금 이렇게 개발팀에서 현재 시즌8 관련 문제를 해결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죄송하다는 의미로 이렇게 5000 프레스티지 티켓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것을 받으면은 이렇게 축하합니다. 보상을 성공적으로 교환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자, 다시 나가서 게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을 실행시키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유비소프트 커넥트에서 선물 획득하기라고 해가지고 시즌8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상 차원으로 드리는 선물이다 라고 해가지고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A를 누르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유비소프트 커넥트로 연결이 되는 중이고요. 자, 저는 여기서 스타트를 눌러가지고 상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그 P라고 해가지고 프레스티지 티켓인데, 저는 지금 현재 원래는 4만 점이었는데 5,000점 그 티켓을 받아가지고 45,000점이 지금 된 상태예요. 또 기존에 저는 게임을 이미 즐겼었기 때문에 꽤 많은 포인트가 지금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자, 아무튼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프레스티지 티켓 안으로 들어가 주면요, 이제 이 안에서 이렇게 받은 티켓을 가지고 구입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차량들이 있습니다. 이 그 더 크루 모터페스트 즐기는 매니아분들 말에 따르면 핵쟁이라든가 더 크루 죽돌이들이 아니면 이 5,000 프레스티지 티켓이라는 게 2년 동안 모아도 모으기 힘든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아무튼 이 티켓으로 그 시즌 한정판 자동차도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쭉 보니까 다양하게 그 구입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지금 보시면 독점 아이템도 있고요, 자동차도 있고요. 자, 저는 여기서 한번 이 자동차 한번 구입을 해 보고 싶은데, 자, 지금 이 차량은 부가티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저는 6630 그 프레스티지 티켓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5000 프레스티지 티켓을 받았기 때문에 이 차량은 구입을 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혹시나 안 되면은 게임을 조금 더 즐겨가지고 그 돈을 모아가지고 다른 것들, 이런 것들 함께 5000포인트 아래에 있는 것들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저는 예전부터 이 차량을 한번 구입을 해보고 싶었는데, 자, 이렇게 확인을 눌러가지고 차량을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저는 예전에 거의 포르자 호라이즌만 거의 즐겼었는데, 자, 또 이렇게 이제는 더 크루 모터페스트도 정말 그 완성도가 좋아져가지고 이제는 뭐 게임이 꽤 재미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더 크루 모터페스트 지금 게임 플레이 화면이고요. 이 상태에서 select를 누르면, 자, 거의 이렇게 맵도 진짜 어디 하와이에서 달리는, 자, 그런 것처럼 포르자 호라이즌처럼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 즐기면은 뭐 컨트롤러 진동도 잘 오고요. 특히 맵에서 어디로 갈지 잘 표시도 되기 때문에, 자, 부담 없이 게임 재밌게 즐기면 좋겠다 싶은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저도 이거 정말 오랜만에 즐기는데 예전에 비해서 정말 많이 게임성이 좋아져가지고 진짜 이제는 뭐 예전에는 무조건 그 포르자 호라이즌이 무조건 최고였었는데, 그 게임패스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뭐 게임패스 얼티밋이라든가 PC 게임패스 가입자들은 뭐 콘솔이라든가 PC 게임패스는 또 이렇게 유비소프트 커넥트 같이 연결해가지고 PC 버전 설치해가지고 즐기는 것도 좋겠다 싶은 생각도 들더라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더 크루 모터페스트 설치해가지고 선물로 제공을 해주는 5,000 프레스티지 티켓 획득하는 방법 설명드렸고요. 자, 이걸로 게임도 즐기면서 또 여러분들이 그 좋아하는 차량, 원하는 차량도 한번 직접 그 구입을 해가지고 더 다양하게 더 크루 모터페스트 플레이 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만약에 Xbox 시리즈 X나 S가 없이 나는 만약에 PC 게임 패스로 게임을 플레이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PC에 있는 Xbox 앱을 통해 가지고 더 크루 모터페스트 게임 설치도 가능한데요. 동시에 이렇게 유비소프트 커넥트 PC 앱을 설치를 하셔가지고요. 자, 이렇게 더 크루 모터페스트 게임을 설치를 한 다음에 그 게임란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보상란이 있습니다. 자, 이 안에 들어가 주셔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 5000 프레스티지 티켓을 획득을 하시면은 뭐 콘솔 버전과 동일하게 이렇게 PC 상태에서 5000 프레스티지 티켓을 획득을 해가지고 그 PC 버전에서 더 크루 모터페스트 역시나 다양한 차량들 살 수 있는 보상 같은 것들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혹시나 또 그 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것들 또 무료로 제공되는 다양한 것들도 있으니까 한번 쭉 둘러보시고 여러분들도 더 다양하게 그 PC 게임패스 즐기는 분들도 게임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유정군이었고요. 더 크루 모터페스트 재미있으니까 포르자호라이즌 재밌게 즐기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게임패스로도 재밌게 즐겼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